안녕하세요. 심자TV 심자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셨는지요? 마지막 동영상 올린 지 몇 주가 지났네요. 이제 크리스마스가 앞으로 한 6주 정도 남았는데 저희 아들과 두 번째 맞는 호주의 크리스마스인데요. 우리 아들 솔과 함께 처음으로 트리를 장식하려고 합니다. 남편과 연애할 때부터 설치하고 싶었는데 결혼하면 그때 하자, 사자. 결혼하니까 또 이사가면 또 이사가니까 애기 낳으면 또 이제 솔을 낳았더니 솔이 좀 커서 함께 이제 장식하는 걸 추억할 수 있을 때쯤 트리를 사자 해서 드디어 올해 마트에 트리를 처음 판매 개시를 했을 때 바로 가서 질렀습니다. 지금 시각이 한 저녁 이제 6시인데 호주 여름이라 해가 빨리 이제 2시간 안에 트리 장식을 마무리하면 어둑해질 때쯤 불을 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심자네 집 크리스마스 기념 트리 장식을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 함께 트리를 설치하자! <laughs> 왜 때려? 이게 바로 저희가 이번에 구매한 약 2m 좀 넘는 트리입니다. 일단 트리는 실제로 이제 지난 10월부터 세워놨어요. 그때 구매를 해서 한번 어떤 모양새인지 확인하려고 이제 세워놨는데 박스에 집어넣기가 귀찮아서 여기 보면 장식 벌브, 구슬이니 이런 것들이 있는데 해마다 그때그때 조금씩 사서 장식품을 늘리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서 많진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딱히 오래 걸릴 것 같지 않은데 그동안 이제 크리스마스가 끝나고 장식품들 세일 들어갔을 때 한 개씩 두 개씩 이렇게 사 모은 것들입니다. 이 구슬도 세일했을 때 원래 가격이 15불인데 이거 한 2불 2,000원에 샀나? 15,000원인데 2,000원에 산 것 같아요. 벌려놓는 거 이런 거부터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리 잔가지들을 이제 최대한 펼쳐 보았고요. 장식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여러분. 다시! 네, 여러분. 드디어 트리 장식을 마쳤습니다. 허접한 이제 똥손이라 있는 걸로 최대한 풍성해 보이고자 일단 노력을 했습니다. 안 돼. 이거 위험. 나나나나나나나. 이거 위험한 거야. 네, 무엇보다 중간중간 계속 솔로몬이 방해 공작을 펴서 <laughs> 모쪼록 솔로몬이 이제 크리스마스 때까지 트리를 잘 이제 유지하는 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많이 뭐가 없고 허접해 보이는데 해를 거듭할수록 조금씩 조금씩 장식품을 사 모으면서 이제 추가하는 재미로 딱히 이쁘진 않아요. 막 스타일, 이제 내 멋대로 스타일로 만들어 본 크리스마스 트리였습니다. 1시간 만에 지금 저녁 7시인데요. 아직도 이렇게 환해요. 아직도. 좀 이따가 해가 지면 한 8시 반, 거의 9시 다 돼서 한번 점등을 해보도록 또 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또 이거 해줄게. 3, 2, 1.
The time Santa Claus comes in.
솔로몬, 트리 이쁘지 않아?
Hey, it's okay. Look, it's okay. Christmas time. Christmas time. It's time for dream. He's a little mouse and squeak, squeak, squeak. It's Christmas time in this city.
솔로몬, 이것 봐. 여기도 트리 있어. 애기가 트리 좋아해. 우와! 여기도 트리 있어. 형아들이 트리 너무 좋대. 이것 봐, 트리는 좋은 거야. 지금 트리 이뻐. 우리도 트리 있지, 저기? 오, 그럼 여기 봐. 그림 트리 있어. 우와! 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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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 여기 누나랑 애기도 트리 좋아한대. 트리 이쁘대. 솔로몬 어떤 게 좋아? 그게 하얀 게 좋아? 우와.
아이고, 방구 꼈네. <laughs> 트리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섯, 아홉, 열! 여기도 있어. 오, 넌 방구? 오? 오, 거기 맞아. 여기도 있어. 트리. 야, 이거 진짜 카탈로그가 트리가 없는 데가 없다. <laughs> 보여줘. 트리가 다. 어? 어디 있어 트리? 트리. 엄마는 보이는데? 옳지. <laughs> 아이, 그럼 다시 트리 보러 가보자. 봐, 트리 하나도 안 무섭지? 응? 그러면 <laughs> 무서워? 알았어. 우리 거는 못생겼나 봐, 그러면 그지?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